격자인 없어.
달방, 와, 이거 잡네.
격자인 하나, 격자인 하나.
아,
미안해.
강연이랑
아, 내 죽을 때마다 아 거리는 거, 이 씨발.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아, 내가 그 얘기 하려 했는데.
난 뭐 캐릭터를 본 적이 없냐?
<laughs> 나도 못 봤어, 상대팀.
<laughs> 나 캐릭터를 못 봤다잉.
나도 못 봤어. 2층이랑 리베 못 봤을걸?
홍콩 보냈지. 칼체킹 하길래 2층.
나이스.
기안이 M4 들었다.
달방 그랬어, 나 미안.
삐꾸 삐꾸 삐꾸.
나이스, 삐꼬 알카 체크.
저
저 라플 아니냐?
어, 라플이야.
근데 스나도 그거야.
스나 라플이야, 비롱.
그거 비키니 캐릭터야. 진수 천천히. 우리 스나 그냥 전난 타서 힘컨 째봐. 뚜껑 조심해봐.
바로 이동 안 보여.
진짜 아니 진수 어디가 삐롱들.
축광은 없을 거야, 이거.
진짜 아주 잠깐만 해봐.
나간다?
진짜 아주 잠깐만 해봐. 아주 잠깐만.
흰컨 나온 거 없어.
디귿자 오른 디귿자 오른쪽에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오른쪽.
디귿자에 난간하래.
난감. 아 이거 아깝다. 형이 난감이야 잡았으면.
안돼, 이거.
까비, 까비.
야 천짜리인데 장근이가 아씨 또 시작이네. 너 강현이지? 야 장강현.
어?
야 장강현 씨.
야, 그 말리게 하지 마, 기안아.
아니, 말려.
말리게 하지 말라고.
장강견 하지 마봐.
어.
근데 좀 심했어?
진짜 심적으로 X나 말려.
오케이 오케이.
야, 실수 한번 할게.
그러면 빡대기 해줄게, 그냥.
뭐야, 스나 잡혀.
새끼야 2층 뚫리지 말고. 장강현.
알겠습니다, 형님.
그래 장강현.
말립니다, 형님.
미안하다.
뭐야?
저 흥겸 저 사람 뭐 숨 쉬냐?
그럼 뭐야?
뭐야?
격자 봐봐.
야, 격자 봐.
어.
야, 씨. 짤먹이도 보고 있다. 격자하지 마. 격자한 거 없어.
야, 나 적배, 나 적배, 나 적배.
장근영.
뭐야?
어?
기안이 대체 뭔 지랄을 하는데 저렇게.
<laughs> 우리 뭐,
<laughs>
뭐야?
격자 안 나왔어.
야, 달방이다, 달방이다, 달방이야. 무조건 달방이야.
격자 안 나왔어. 격자 안 나왔어.
무조건 달방이야. 없어?
뭐야?
아니, 기안아.
또 막, 하이요.
기한 형님, 저희 심심합니다, 형님.
기안이.
아, 레드야?
그래, 그래. 장강이야.
정면 먼 거 없다.
나 이거 개급 벌게, 진수나요.
나 이번에 B 가서 그냥 B폭 쓰고 올게, 내가 먼저.
오케이, 오케이. 나이 보고 있어.
머리포.
아웃코스 꼭대기.
괜히 깠네. 엠박스 나.
슈답, 머리길로.
나 머리가, 아, 나 A 갔다 올게.
패스했어.
어.
슈답으로.
삐고 돌아왔다.
전면클 한 박스, 한 박스, 한 박스, 한 박스, 한 박스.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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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다운, 1개 다운.
A 둘 다운, A 둘 다운,
1개 다운에 삐고, 삐고,
삐, 삐꾸 다운, 삐꾸 다운,
A 둘 다운, A
삐고.
삐꾸 다운.
얘 2층 아니야?
그리고 2층, 2층, 2층.
다운, 다운, 다운.
이걸 처먹어.
야, 삐꾸 폭대기 어땠어, 유비야.
아니, 나이스.
나이스.
바로 일기 들어왔다, 그냥 삐꾸 까버렸다, 그냥.
짤 안 보고 있어, 나.
야, 개끝, 개끝필! 배경이 필에, 아, 삼거리.
짤, 쇼딘했다,
전진클,
야, 리베 배경이 필이야.
이거 하나.
그리고 삼거리.
기다려봐, 형. 열지 마봐.
나 이거 있는데? 아.
배경인이 올 수도 있어, 기다려봐.
아, 독사.
아, 이빨 새끼야. 쇼도봐, 쇼도봐, 한겸.
박스폭 받았다. 전남폭 맞은 거 없어.
말해.
2층 혼자 가봐.
B포 하나 빠졌어.
2층 혼자 가, 그냥.
말해.
재림형 그냥 정면 열고 그냥 바로 빠져봐, 그냥. 정면 열고 빠져.
하나. 야, B폭 두 개,
우리 피 그냥 알아서.
피폭 받았다.
B폭 두 개, B폭 두 개.
한다.
그래서 정말 한 번만 더 열어봐, 형. 열고 와봐, 열고 와봐.
그냥 뭐 있었는데? 머리 실각스나 있었다.
이게 없어.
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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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바닥. 아, 야, 2.5, 2.5 피해. 다운. 살았게, 살았게, 바닥 살았게, 바닥
나이스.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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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앵글, 앵글
살았게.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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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몰라, 앵글 몰라.
앵글로
앵글 몰라.
앵글만 잡았어.
갔다, 앵글로 갔다, 앵글로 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키락, 죽이면 좋아, 그냥. 안 죽고.
야, 우리 킬 아껴야 돼, 킬 아껴야 돼, 우리 킬 아껴야 돼.
나.
야, 좋았다.
나이스.
공불님 어서오세요.
좋았다.
아, 스나땅도 좋았다.
습니다. 나이스.
나 20kill 5대 뭐야, 이거?
<laughs>
나 팀의 반을 차지하고 있는데, 킬을? 이거 맞아?
렉이야, 그거. 그거 렉이야.
렉이야? 깔끔하다.
깔끔하게 기한이 캐리 좋았다.
야, 근데 2.5에서 씨발 전나를 삥 나서 다행이다, 씨발.
사기폭 까봐. 그럼 묻지마, 사기폭.
와리 째봐.
주빈이 어디? 말해줘? 알았어.
뒷자리 있다.
한 10초만 기다려봐요. 10초 뒤에 갈게. 계속 자기 독사 볼때기야.
깬다.
A 열자.
2층 한번 한다?
유진이 어서.
A 열자.
빠졌어.
나 머리로 간다, 기한아.
창샷도 돼, 창샷도 돼. 창샷도 돼.
가자.
또 피오시.
와, 씨발, 설대스나.
하나,
아.
아이, 병신.
까비, 까비.
아, 피크 볼라 했는데, 씨발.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니야, 잘했어. 아, 근데 이 장근양이 머리로 하는 게 실수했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미안해.
누구?
아니, 2층은 무조건 닦을 수 있다니까? 저 독사폭 때문에 나 2층 못 건드리고 있는 거지?
이 한번 하고 올게.
아, 이 빠르,
어, 자박 위스나, 자박 위스나.
아, 마리클.
압박 위스나?
아,
2층 바로 한다?
이래?
바로 따라갈게, 그냥. 아, 중통합스나, 씨발!
야, 개끌, 개끌, 개끌.
아,
2층은 무조건 닦을 수 있다니까?
한창 다운. 그리고 중통합스나였어.
릴레 까자. 개콘 릴레 까자.
속 하나 더, 속 하나 더, 속 하나 더, 속 하나 더.
독사폭 때문에 나 2층 못 건드리고 있는 거지?
절대 못 왔다.
야, 10킬 해도 존나 바보.
뒷자리 다운에 머리 스나. 스나 피반, 스나 피반, 스나 피반, 스나 피반.
말에 같이, 말에 같이.
B 빠르게 할까?
스나 피반이야, 스나 피반이야.
말하게 해봐.
그냥 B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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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있잖아.
야, 2층 다운, 2층 다운!
일기를 안 돼?
1기 있던 거 아니야?
일기 없는, 3기,
미안.
아, 뭐야.
3기, 3기, 3기.
잘못 봤어, 잘못 봤어, 미안, 잘못 봤어.
템땅.
중통합다.
야, 스나 피반이야, 스나 피반이야. 야, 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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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반,
1못 다운, 1못 다운, 1못 다운!
설해야 돼, 설해야 돼.
피반, 피반. 야, 피반이야.
죽여!
나이스.
설했잖아, 개새끼야!
좋았다.
아니, 템트리가 존나 이상해, 저 형은.
아니, 2층 어디 어딘데, 형. 브리핑 해봐, 나한테.
상거리 쳐보고, 내 상거리 몇 번 건드리면 개급 빼고 와.
어. 내가 따줘? 내가 따줘? 따줘 마라, 따줘 마라,
봐봐.
와,
따줘.
든든하다. 잘 안 나온다, 쟤.
뭐야, 어디까지 가?
방.
우리 레이디리그 신청할까? 우리
재린 형이 열리면
아, 맞아.
고추 떼자.
레이디 이렇게.
재린장 그거 하던데, 중계.
우리 고추 떼자.
그거 뭐야? 우리 시청자 넣으면 돼, 재린 형?
씨발, 장근 형이 여자 같다는 소리 하니까 좀 약간 그렇네.
아, 장근 형이 없긴 해.
스나 4대, 스나 4대, 스나 피따기, 스나 피따기.
꽃?
유비 오빠.
저거, 야, 근데 저거 고소 성립되지 않냐, 슈발?
아니, 축구하러 왜 안 오지? 유비 형은?
사필이야?
아, 미안.
나 사상 안 할게.
스나 피따기.
아, 야, 야, 뭐야, 디치, 디치, 비디치, 비디치.
야, 뒤치기 해, 손녹디, 뒤치기 손녹디.
아, 이거 봤다. 아, 이거 아깝다.
야, 몇이야?
아, 까비.
아, 뒤치기 쳐보지. 진순아, 뭐해?
이미 내가
야, 우리
서울시
형이 봐야지, 형이 꼴찌인데.
닥쳐, 닥쳐. 사라 땄어, 사라 땄어.
아, 저.
아니, 형이 머리 먹고 형이 슛 작업하고 있는데 니가 왜 홀.
아니, 내가 쇼답이었어. 형이 맨 마지막이었어. 형이 봤어야 됐어.
개소리야. 형이 먼저 앞에 있었는데. 야, 내기 할래?
뭔가 진순이
와리. 나
반개 다운.
오, 확실히 달라.
삐꼬.
달방아리스 나예 전환 간다요?
어.
안 나갔어, 내가?
야, 저도 떨었어.
이루, 해라. 야, 삐꾸 빠진다, 삐꾸 빠진다. 점프, 점프로 빠진다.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사운드 잘못했다. 왼벽, 왼벽, 왼벽.
와리, 와리, 와리.
나이스. 와리에 B 아니야? 몰라, 2층 몰라, 2층 몰라, 조심해.
아, 이거 막아주는 건데.
삼거리, 삼거리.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개급보, 개급보. 기다, 기다, 기다.
삼거리 다운. 얘, 이기.
야, 이기.
이기, 이기.
점프, 점프, 다운, 점프, 다운!
말.
18, 15, 18, 12, 10, 이거?
아, 씨발. 아, 장근이 사운드를, 겹쳐서 잘못 들었어, 이 새끼. 나 쿵쾅쿵쾅 걸어오네.
기다려봐.
피파 까봐, 그냥. 피파 넣어봐, 그냥.
삐뽀 까줄게, 삐뽀 까줄게.
야, 와리, 와리, 와리.
그래, 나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대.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난간아래, 난간낙하까지.
디귿자, 난간아카, 난간아카.
디귿자 필, 디귿자 필.
야, 박스 못대기 할게, 박스 못대기 할게.
2층 폭 까고, 폭 까고, 그냥 디귿자 폭 까고 2층 봐봐, 빨리.
아,
디귿자 폭.
디귿자 폭감이,
까줘!
아, 이 새끼, 박스폭. 앞창.
박스폭을 왜 까?
앞창, 상거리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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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들, 상거리벽, 삐롱들. 나이스, 나이스, B둘,
상거리 벽다, 상거리 벽다.
나이스.
야, 삐꼬 둘, 삐꼬 둘, 삐꼬 둘.
B둘, B둘, 디귿자들, 디귿자들, 둘 다 피반.
삐꾸들, 삐꾸들
와리사,
야, B구,
들어온다, 들어온다,
와리사다, 와리사다,
둘 다
들어온다, 삐꾸 들어온다,
와리사다.
아, 삐꼬 필,
피반, B구, 둘 다.
삐꾸 들어온다.
삐꼬 필, 삐꼬 둘이야, 삐꼬 둘, 하나 필.
피반, 피반.
디귿자 삐꾸, 디귿자 삐꾸.
아니, 이걸 왜
아.
아니, 씨발!
아니, 형, 그걸 왜 나가는데.
아니, 안 나가는 건데, 니네가 존나 말 X만 해갖고 나가게 됐잖아.
너 그리고 씨야, 박스폭 좀, 디귿자 폭 가야지.
아.
뭐, 박스폭 대기를 한 명이 쓰나가
디귿자 보고 못 간다고, 내가.
그럼, 기둥 왼쪽으로 나가서 쳐 던지던가, 야구선수냐나.
자.
와, 근데 형 진짜 생각없다. 어떻게 삐꾸 폭대기를.
알았다고!
야, 보냈다. 이거 진짜 보냈다.
<laughs> 나이스.
야, 좋았다. 진순아, 좋았다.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아니, 지금 진순이의 대각폭은 그냥 거들 뿐이야?
야. 거들 뿐이야. 그 진짜 거들 뿐이야.
아, 이것도 느낌 있게 까야 돼, 근데.
거들 뿐이야, 이거.
알지? 기아나, 이것도 느낌 있게 까는.
아, 알지, 알지. 야, 좀 족같이 까면 안 돼. 에이.
야, 삐끗 난간스나, 도망가, 씨발.
야, 이거 막아야 돼. 이거 이번에 막고 넘어가자.
쌍둥이 하자, 쌍둥이 하자.
오케이.
나 원록이야, 기아나.
네, 라플이 둘 다 삐포진데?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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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뚱이 한 대, 뚱이 한 대.
얘네 무조건, 아니, 얘네 무조건 나오는 거 칠 거야. 나가지 마라. 그냥 나가지 말아줘.
전백, 전백, 전백 나 어린이 걸렸다.
머리만 봐, 머리만 봐, 머리만 봐. 좀 몰라.
달방아래.
아, 나가지 말라니까,
아, 진짜, 씨.
왼벽 있어, 왼벽 있어?
강현아.
독자도 있어.
격자둘, 격자둘이다, 격자둘이다. 격자 한쪽 둘이다. 달방에 격자 라플이었어, 방금. 달방. 아, P60에 격자둘, 격자둘.
아, 나가지 말라니까.
격자에 와리스나 느낌 있다.
<laughs>
아, 씨발.
나이스.
와, 피땅!
아니, 근데,
아, 이걸 왜 줘?
아, 근데 지순이 와리월드.
아.
아니, 장근아.
아니, 아니, 강현아, 그니까.
너가 선자 당했잖아.
아니, 근데 저 새끼도 했잖아. 근데 나한테만 하냐, 기현아.
너는
이 병신
아니,
못 하는데.
새끼야.
5대3인데 선자 당하면 안 돼, 안 돼.
어.
내가 분명 나오는 거 찐다고 나가지 말라 했지, 내가.
아니, 죽었다 쳐. 그래, 미안해. 근데 잘못한 일 맞아. 지순이한테 왜 뭐라 안 해?
진선.
나는 했잖아. 나는 한 건 했잖아. 제일 무기나 처먹어야지. 뭘 말이 많아.
그니까, 강연이 없을 때 너가 욕받이 해라.
그래. 너 강연이 없으면 평생 꼴찌야, 임마. 일개
2층 몰라.
몰라.
삐꾸.
1개 삐꾸 라플인데 1개 삐꾸 라플이야.
삐, 삐고, 전남이, 일기, 일기 두 개, 일기 두 개, 일기 한 대만 박아.
야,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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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일기 한 대만 박아, 일기 한 대만 박아.
야, 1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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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있다.
한 번씩
아직 1문 있다, 1문 있다, 1문 온다.
해체해봐, 해체해봐, 해체해봐.
해체해봐, 해체해봐.
폭 있다, 폭 있다, 개새끼들아.
해체한다?
폭 있다고, 개새끼들아.
일기포, 일기포, 일기포.
폭 있다고, 개새끼.
해체한다?
아우, 씨.
야, B랑 다 잡았어. 괜찮았어, 방금은?
아니?
꺼져, 나.
맞아.
아,
설 못 할 수 없어.
야, 이 씨발년아.
아니, 내가 또 때 장근아.
아니, 방금 기아나 일기 잡고 B롱 도망가는 거 잡았다고.
아니, 일기 내가 피 쳤는데 잡으면 어쩔 건데.
아니, B롱 도망가는 거 잡았다니까?
잘했어, 쪽쪽.
인싸님.
적당히가 없네? 그냥 X나 질르네, 뭘?
죽었다, 이제.
삐꾸.
격자인 없어.
대박! 와, 이거 잡네.
아.
격자인, 격자인, 격자인 하나, 격자인 하나.
아.
미안해.
강현이 같네.
하.
아니, 죽을 때마다 아거리는 거, 이 씨발.
야, 야, 아이.
와, 유비 좋았다.
와, 야, 장근이 그냥 제명하자.
와, 근데,
쟤 없어도 이긴다.
어.
싫어하냐?
어.
강현아, 계속 던져라, 그냥.
아니, 클마가, 강현이라고, 이 그만하라 했지, 내가.
야, 쟤 없어도 이긴다.
그냥 머릿수야, 머릿수 채우기, 머릿수 채우기.
어.
너 그냥 중계해라. 중계해라. 한 명 더 섭외할게.
말 똑같이 하네, 이 새끼는.
아, 근데 이기고 있다.
장근이 클마 아니었으면 바로 나가리라고요? 저기요. 죄송한데, 지금 집중.
강현이 골 났지, 그냥. 강현이 골. 아!
블락할게. 아, 컨디 블락.
삐꾸 사운드. 관계 다운.
삐꾸 필. 삐꾸 필! 아, 왜 안 죽어! 삐꾸 필!
전남이, 전남이.
야, 진순이 뭐해? 진순이 뭐해?
아, 나 죽겠다.
전남이 다운.
필당.
야, 배경엔 A 올 것 같은데, 쟤 성격이.
야, 그래, 우리 달방 내려갔어. 달방스나, 달방스나. 쌌다, 나이스.
야, 홀 조심해봐. 홀 안에 B야.
어, 홀 아니면 삐롱이야.
삐꾸필, 삐꾸필. 아, 나 얘.
얘 폭 있을 거야.
어디로, 어디로?
삐꾸, 이제 삐꾸.
삐꾸, 삐꾸. 그냥 삐꾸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삐꾸.
삐꾸 빠졌다, 삐꾸 빠졌다, 삐꾸, 삐꾸, 나이스.
야,
뭐, 어땠어?
오늘, 야, 근데 이 멤버가 존나 사기네.
그건 맞긴 해. 근데, 우리 팀 1kill,
어?
왜 지랄하는 거야? 하고 있는데?
<laughs>
버티고 있는데 왜 지랄하는 거야, 나한테?
대박다.
야, 야, 나이스.
와, 그냥 저희 그냥 개딱 쏜다, 하루 종일.
와리 다운.
나이스, 감자돌이 나이스.
하하하.
왜 깝치냐?
아니, 아니, 나이스라고.
나, 슈도봐. 아, 슈도봐 줘봐,
나이스라니까.
벙껐다,
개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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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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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하지 마봐.
벙껐다.
형 1kill 제발 주라, 이거. 나 이거 줘야 돼.
응, 응, 아?
아, 제발, 야, 형, 1kill 해야 돼, 제발. 한 번만. 진짜 제발, 형, 진짜 제발, 형, 제발.
1만병, 1만병이야, 이씨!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제발, 잡지 마.
아, 내 거다.
잡지 말라 했다, 잡지 말라 했다.
레드팀 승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카분사! 카분사!
가보자.
인순이 개명당한 소리 여기까지.
아니, 어차피 내가 1등이라니까? 미안해.
준순아, 잡지 말라 했는데 왜 잡은 거야?
어? 아, 미안하다고. 어차피 형, 어시 때문에 내가 1등이야.
그렇게 해서 2등 됐으면 내가 어떻게 하든 우겨가지고 200개 받을 수 있었잖아. 같은 동킬이라고. 그거 내가 분명히 잡지 말라 했는데 왜 잡은 거야? 형이 분명히 말했지. 잡지 말라고.
아니, 어차피 내가 그거라고.
어차피 너가 1등이었어도 킬이 똑같아가지고 내가 어떻게 우겨가지고 받을 수 있었잖아. 그거 왜 잡지 말라는 걸 쳐 잡은 거야?
추천만 한 번씩 드릴게요.
두 번 다시 그러지 말자. 봐줄게.
어. 이렇게.
뭘 봐, 이 새끼가.
아, 꺼져라, 그냥, 씨발. 진짜. 개새끼.
나 진수이 쏘는 껐는데? 방송 똑같았어.
여보세요.
형이 미안해.
아니야. 맨날 지랄이야.
아, 진짜, 야, 그럼 형이 미안해. 알았어, 가임 너. 형이 그 하루 뒤에 마스터 줄 수 있으니까 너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마스터해. 갑질 한번 해봐.
아, 진짜. 아, 왜 조명 있냐고, 아. 진짜.
이거 누가 쳐 잡으래? 빨리 가입 넣고 빨리 마스터 내일부터 줄게.